여러분, 단번에 공덕을 많이 쌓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선 그렇게 하려면 공덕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공덕이 무엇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쌓을 수 있, 겠습니까? 공덕을 쌓으려면 세 가지를 해야 된다고 부처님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는 보시를 많이 해야 되고, 두 번째는 계율을 잘 지켜야 되고, 지계를 해야 되고, 세 번째는 선정에 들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자, 처음에 있는 보시를 많이 해야 된다. 보시는, 보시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법보시라고 했으니까 뭐 염불을 잘 그냥 엉성하게 알고 그저 뭐 염불해야 좋은 줄만 알고 있는 사람한테 염불을 명확하게 염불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염불하면 이렇게 좋습니다. 염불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라고 해가지고 이분이 각성하게 해가지고 염불을 하게 한다면 그건 큰 법보시를 한 게 되겠죠. 보시는 다른 사람이 너무 가난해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굉장히 힘든데 갔다가 쌀 두 포대를 갖다 줬다. 그래서 그 사람이 감동의 눈물을 흘릴 정도가 된다면 그럴 땐 아주 굉장한 공덕을 쌓은 거죠. 근데 필요도 없는 사람한테 갖다 줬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걸 오히려 버렸어. 그런 경우에는 뭐 그걸 공덕이라고 말할 건덕지도 없잖아요. 그렇게 상황에 맞게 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보시라는 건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남에게 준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잖아요. 지계는 뭘까요? 계율을 지킨다는 건 최소 다섯 가지는 계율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죽이지 않는 것입니다. 죽이지 않는다는 것의 의미가 아주 굉장히 크잖아요. 죽이지 않는다는 거하고 다른 사람을 험담을 하거나 무시하거나 경멸하거나 압박을 가하고 명령을 내려가지고 너무나 핍박하는 것도 살생에 들어가요. 죽이는 것도 물론 당연히죠. 아, 죽는 것보다 세상에 더 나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나를 누군가 죽인다면 그거보다 더 내 돈을 다 뺏어가는 것보다 백 배도 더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죽는다면, 누군가 날 죽인다면. 그런데 동물이라 해서 동물도 영체가 빠져나와서 나와 보면 영가의 입장에서는 똑같아요. 사람하고. 사람도 딱 죽는 순간에 아이큐가 갑자기 열 배가 더 높아진다잖아요. 그럼 아이큐 천이 되는 것입니다. 아이큐 천의 입장에서는 누가 여기 자기들은 비밀로 했어도 다 알아요. 그걸. 딱 보면 상황을 보면 누가 날 죽였는지, 누가 내 고기를 먹었는지, 나를 어떻게, 내 시신을 어떻게 막 훼손했는지 이런 것도 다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환경에서. 그럼 동물이라고 그걸 모르겠어요?
이제 어떤 조그만 어린애들이 강아지를 데리고 놀다가 어린애들이니까 잘못해가지고 강아지가 죽었어요. 그 강아지는 걔가 내가 나를 실수로 죽였다고 봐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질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것도 똑같이 나를 죽인 살생한 거하고 똑같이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아지를 같이 놀게 한 어른들의 잘못이 있는 것이죠. 그거는 의무로, 의무로 죄를 짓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계율을 지킨다는 것은 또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 그 다음에 술이나 마약 같은 걸 해줘서 영혼을 어지럽히지 않는다는 것, 계율이라는 것이, 그 다음에 음란한 행위를 하지 않는다, 아내 이외에 다른 여자랑 성관계나 이런 걸 하지 말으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도둑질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튼 남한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지 말아라 이겁니다. 그렇다면 공덕을 쌓으려면 그거 반대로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한테 잘 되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걸 보시라고 말하긴 하지만, 자, 그런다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잘 되게 기도를 하는 것, 여기 개념을 이걸 제가 이 유튜브에다가 한번 말씀을 드렸더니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가마솥경이라고 제가 그 뭐 원어로 있는데 그걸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가마솥경이라고 하겠습니다. 거기 보면 매일 큰 가마솥에다가 백 명분의 밥을 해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계속 사람들을 밥을 퍼먹였는데 그거보다 소젖잘 시간, 그러니까 한 십 분 정도 시간을 두고 다른 사람이 잘 되게 기도하는 것보다 천만 배나 기도하는 게 더 높다 그랬어요. 더 좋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걸 회향이라 그러잖아요. 회향. 회향을 하는 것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도록 기도하는 것. 그런데 자, 기도하는 것 중에 가장 센 게 뭘까요, 과연? 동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좋겠지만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더욱더 좋겠죠. 더 영물이니까. 그래서 저는 매일, 매일 저녁마다 여덟, 저녁 여덟 시부터 삼십 분 동안 세계 평화를 위하고 다른 사람이 채식하길 바라고 다른 사람이 잘 되길 바라고 성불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염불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 시간에 여러 사람이 아마 동참하는 줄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이 최소한도 백 명 이상이 그 시간에 맞춰서 염불하고 계십니다. 그, 그 파장을 이렇게 같이 서로 떨어져 있지만 생각으로 모이는 건 잠깐이면 금방 딱 세팅이 돼요. 그거는 직접 느낍니다. 저는 그렇게 된, 됐다는 것을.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기도를 하면 그, 그 힘을 바탕으로 해서 그, 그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지만 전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세계적인 세계 인구가 한 칠십팔억 명 정도 된다 그러잖아요. 근데 놀라운 게 있습니다. 그 중에 <laughs> 사십사억 이천 명이 아시아에 살아요. 그래서 전 세계 인구의 육십 퍼센트는 아시아에 사는 것입니다. 그 아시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영적으로 보면 뭐, 뭐 물리적으로, 세계적으로, 경제적으로, 뭐 문화적으로 보면 유럽이 중요하고 한 것 같지만 북미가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삼억 육천 명으로. 남미가 육억 삼천 명으로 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오세아니아가 사천, 사천만이고 아프리카가 십일억 구천 명으로 한 십이억 정도 된 십육 퍼센트를 차지해요. 아프리카 사람들이. 그 다음에 유럽이 칠억 사천만 명으로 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아시아 쪽에 굉장히 중요한 이 사람들이 많이 살고 영역이 높은 사람도 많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이 지구에 있는, 아니, 내 잘, 내 일체 유심조니까 내 마음대로 보시할 수 있잖아요. 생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생각으로 그분들이 잘 되게 기도할 수 있잖아요. 이게 법보신 것입니다. 기도의 보시인 것입니다. 회향이고 내가 쌓은 염불의 공덕을 그분들한테 돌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조금 뭐 한 몇 사람한테 보시해가도 내가 이렇게 가피를 얻는데, 아, 칠십팔억 명에 대해서 매일같이 저녁마다 그냥 폭발적으로 그분들 잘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해 보십시오. 공덕이 쑥쑥 올라갑니다. 정말로 큰 공덕, 공덕을, 공덕이 쌓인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이 요전에 제가 참 제일 감동받은 말이 그 댓글이 바로 그거였다고 그랬잖아요. 삼십 년 동안 염불했지만 극락왕생한 것 같은 분은 많이 봤지만 살아서 무슨 문 신통을 얻거나 뭔가 좀 달라진 사람을 한 명도 못 봤다고, 그 이유가 다 있는 것입니다. 제 유튜브 강의를 한 거를 계속 이렇게 들어보시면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본인들이 아실 거예요. 왜 그런지. 제가 왜 이렇게 알고 있냐고요? 저도 배워서 그렇죠. 확실하게 깨달은 스승한테 여러 번 강의를 오랫동안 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뿐입니다. 제가 무슨 대단한 지식이 있어서 이런 걸 다 알겠습니까? 지옥이 어떻고 뭐 이런 지식적으로도 일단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도를 깨닫고자 한다면, 근데 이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식이 별로 없이 도를 깨달았어요. 그러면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몇 분 계시잖아요. 도를 깨닫는 건 분명하신 것 같은데 말씀은 말주변이 부족하셔가지고 예를 들고 설명하는 게 부족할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좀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그분들이 스스로 알고, 저, 저도 저를 가르치신 선지식께서 늘 그 말씀을 하셨어요. 나나 그, 그, 그 양반이나 배운 게 없어가지고 말이야. 말하는 말투가 말이 그렇게 매끄럽고 뭐 이렇게 잘 설명하는 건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도를 깨달으면 무조건 다 아는 줄 알았어요. 모든 걸 다, 다 이해하고 알긴 알되 말로 <laughs> 하는 데는 한계가 있으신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뭐 그런 걸 잘 됐다 못 됐다 하고 말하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하신, 드리는 말씀은. 그래서 단번에 많은 공덕을 쌓을 수 있는 것. 만약에 우리 동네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그분들이 잘 되길 바라고 우리 가정이 가족 네 명을 잘 되길 바랬다면 네 명분의 공덕을 얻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 생각은 자유잖아요. 일체유심조잖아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우주에 있는 모든 존재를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는 것이고 정말로 그게 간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남이 잘 되길 바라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마음을 뿜어내면 그것이 푸른 오라로 쫙 갔다가 가만히 놔두면 저절로 돌아온다 그랬잖아요. 어떻게? 새끼까지 쳐가지고 열 배로 되로 주고 말로 받게 된다. 되로 줘서 말로 받는다는 열 배라는 말하잖아요. 열 배. 열 배 이상이 공덕이 자기한테로 돌아오는, 바라지 않았는데 저절로 쌓이는 거죠. 말하자면. 아, 영혼이 쌓였는지 안 쌓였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영안이 열린 사람이야 보일 수 있겠죠. 그렇게 공덕이 쌓이면 분명히 자기 스스로 뭔가가 내면에서 알게 돼요. 여러 가지 형태로 알게 됩니다. 그거를 미리 말씀드리기는 참 곤란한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니까 이게 뭐 참 그 도를 깨닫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거를 내가 너무 스스럼없이 많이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귀한 걸 모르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내부에서 말하는, 내부에서 굉장히 신기막측한 어떤 증상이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공덕이 쌓이면 본인은 알 수 있어요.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 없어요. 그, 그런 증상이 일어나면 이게 바른 것이냐 아닌 것이냐 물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분은 아주 좋은 게 나타났는데도 그걸, 그게 마귀의 일이라 그러니까 그걸 없애느라고 또 엄청 고생을 하더라고요. 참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눈 밝은 선지식을 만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제 말씀을 듣는 분들이 진심으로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잘 되길 기도해가지고 큰 공덕을 얻으시고 그런 보시를 하시고 계율을 지키시고 선정에 들으면, 선정에 딱 들었다 하면 그 순간부터는 시간이 시공을 초월한 상태가 되니까 그게 수억만 년의 공덕이 있는 것입니다. 시공을 초월한 상태에 내가 빠져가기 때문에 부처님과 같은 세계 속에 있게 되는 것이니까 무한한 공덕을 쌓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지계와 보시를 잘하면 저절로 될 수 있어요. 염불하면서 우리는 왜 염불해야 하다가 삼마에 못 들어가는가 하지만 그런 게 부족하니까 못 들어가는 것 뿐입니다. 되면 저절로 되는 것입니다. 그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